내장 지방은 전신 질환을 유발하는 염증 공장이라 불립니다. 내장 지방은 사람을 뚱뚱하게 만드는 피하 지방보다 우리의 건강에 훨씬 더 심각한 해악을 미치는 독성 물질이나 다름없습니다. 내장 지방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혈관을 망가뜨리고 지방을 퍼뜨리며 심각한 경우 암을 유발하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장지방 배출에 효과적인 음식과 함께 좋은 생활 습관을 곁들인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검은 콩이 내장지방 감소와 노화 억제, 뇌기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강한 동행TV를 구독하고 새로운 소식을 받을 수 있도록 알림을 설정하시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만으로도 누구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이나 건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고의 고단백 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심지어 소고기보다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2배나 많습니다. 그 중에서 서리태로 대표되는 검은 콩은 일반 콩에는 존재하지 않는 성분이 더 들어있는데요. 우리가 검은 콩을 매일 꾸준히 챙겨 먹어야 하는 세 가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콩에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 때문입니다. 내장 지방은 온몸 구석구석 독소를 퍼뜨리는 염증 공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피하지방과 다르게 내장지방은 눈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 여기저기가 아프고 자주 병에 걸릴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내장지방은 혈중 지방산 농도를 높이고 뇌졸중과 치매를 유발하며 고혈압을 비롯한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은 콩에 들어있는 레시틴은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레시틴은 우리 몸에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혈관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과 지방을 흡착한 다음 몸 밖으로 배설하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검은 콩을 꾸준히 먹게 되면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속에 과도하게 쌓이는 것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지방을 배출시켜 내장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검은 콩에 들어있는 레시틴이 중요한 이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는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합니다. 아세틸콜린은 뇌기능과 운동신경을 향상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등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요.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검은 콩에 들어있는 레시틴입니다.
2000년대 이후 전 세계적으로 블랙푸드 열풍이 불어닥치며 검은색 음식에 대한 관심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검은 깨, 검은 쌀 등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하지만 그중 압도적으로 많은 인기를 얻으며 그 효능이 알려진 것이 검은 콩입니다. 일반 콩과 다르게 검은 콩에는 10가지에 이르는 다양한 종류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식물성 색소인 플라보노이드의 한 종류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억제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검은 콩이 가진 항암 효과입니다. 흔히 대두라고 부르는 노란색 일반 콩에는 없지만 검은 콩 껍질에는 글리시테인이라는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검은 콩은 절대로 껍질을 버리지 말고 모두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씻지 말고 껍질에서 우러난 검은색 물을 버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글리시테인은 전립샘암, 유방암, 난소암 예방 효과와 함께 심장병과 골다공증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콩혁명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미국의 의학 박사 스티븐 홀트는 새로운 천년을 위한 인류의 건강식품으로 콩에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는 하루 25g의 콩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검은 콩차와 100% 검은 콩 우유를 동시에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은 콩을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 프라이팬에 한 번 볶아 물기를 제거하고 식은 뒤에 고소한 맛이 나도록 한 차례 더 볶습니다. 다 볶은 콩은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영양소와 맛이 잘 우러나도록 그라인더를 이용해 갈아주는데요. 그리고 나면 물 1리터에 볶은 검은콩 100g을 넣고 끓인 뒤 30분가량 우려냅니다. 여기서 우려낸 물을 걸러내면 검은콩차는 완성됩니다. 그리고 남은 검은콩과 콩껍질은 절대 버리지 마시고 우유에 타서 드시면 100% 검은콩 우유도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검은콩차와 100% 검은콩 우유는 앞서 언급해드린 FDA의 권고사항에 따라 이틀에서 3일에 걸쳐 나누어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유에는 천연 아미노산인 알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콩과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이 잘 흡수되도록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를 드시면 배가 아프거나 가스가 차고 심지어 설사나 구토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특히 우유에 들어있는 젖당을 분해하지 못하는 유당불내증을 가진 분들도 계신데요. 이러한 경우 우유 대신 두유를 사용하시거나 유당을 제거한 락토프리 우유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을 먹는 것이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모발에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은 탈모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지만 검은 콩에 다량 들어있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이 확장되면 모세혈관까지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이로 인해 두피가 건강해지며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흰머리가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 콩이나 무작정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콩 종류마다 저마다 특징이 다 달랐기 때문인데요. 큰 돈 쓰지 않으면서 밭에서 나는 보약은 딱 세 가지 콩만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밥에 넣는 것보다 좋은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 건강한동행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넘버원 건강 채널이 되겠습니다. 검은 콩, 강낭콩, 완두콩, 작두콩, 제비콩. 얼핏 생각나는 콩 이름만 봐도 종류가 참 많죠. 생긴 것도 다르고 색깔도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있는 영양 성분이랑 효능에도 차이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다 골고루 챙겨 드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만 일일이 챙겨 드시는 게 번거롭다면 지금 말씀드리는 세 가지만 알아두셔도 좋을 텐데요. 첫 번째는 콩 알맹이가 아니라 콩을 감싸고 있는 꼬투리까지 다 먹을 수 있는 콩입니다. 아직 한국 음식 문화에는 정착이 덜 된 것 같은데요. 비싼 비타민 영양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좋은 최고의 식품 중 하나니까 내일 당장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검은 콩인데요. 하지만 만약 검은 콩을 넣은 잡곡밥을 즐겨 드신다면 꼭 조심해야 하는 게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콩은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심하라고 하는데요. 해독작용도 뛰어나기 때문에 한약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꼭 아셔야 합니다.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은 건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강낭콩이 뭔진 당연히 잘 아시죠? 그런데 풋강낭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린 빈인데 껍질콩이라고도 부릅니다. 아마 밖에서 식사하시다 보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얄짤해가지고 콩 껍데기까지 같이 먹는 거, 정확히는 콩 꼬투리까지 통째로 요리해 먹는 그겁니다. 사과 같은 과일이든 감자처럼 땅에서 캐는 채소든 간에 껍질까지 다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요.
껍질이 하는 역할은 안에 있는 내용물을 지켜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 몸에 좋은 성분도 있고 간혹 가다가 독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풋강낭콩 꼬투리에는 독이 없습니다. 물론 살짝 익혀서 먹었을 때 얘기지만요. 콩 중에서 가장 완전식품에 가까운 게 풋강낭콩입니다. 콩이 완전식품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뭘 가지고 트집을 잡냐면요, 콩에 비타민 성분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풋강낭콩은 곡물 같으면서도 채소 같은 친구입니다. 비타민 C부터 비타민 A, 비타민 K, 비타민 B 시리즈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칼슘, 칼륨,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도 서비스로 잔뜩 넣어줬습니다. 100g 먹어봤자 30칼로리밖에 안 나오니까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많은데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자주 챙겨 먹는 집이 많진 않더라고요. 마늘종 들어가는 반찬에 껍질콩을 대신 쓰면 대부분 다 어울립니다. 멸치 졸일 때 같이 넣고 마른 새우 볶음 할 때도 넣고 뭐 이런 식이죠. 끓는 물에 20-30초 정도 미리 데쳤다가 요리하시면 더 좋고요. 콩꼬투리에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하고 면역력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비타민 A 같은 지용성 영양소 때문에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더 좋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앞으로 밥상 위에서 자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밥 얘기를 할 차례네요. 우리나라 한 대학 연구팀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여도 1위가 잡곡밥으로 나왔답니다. 어떤 잡곡밥을 챙겨 먹는지에 따라서 사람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잡곡 중에 가장 많이 챙겨 드시는 게 아마 검은콩일 겁니다. 저 어렸을 때 정말 콩밥 먹기 싫었습니다. 빼놓고 먹다가 야단도 맞고 안 씹고 그냥 삼켜버리고 별의 별짓 다 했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없으면 좀 허전하더라고요. 당뇨 예방에 관심이 많으시면 밥에 검은 콩을 꼭 넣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밥 한 공기에 대여섯 개만 들어가도 확연히 달라지는데요. 탄수화물로 가득 찬 쌀만 가지고 밥을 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기 쉬워지지만 검은 콩은 탄수화물 비중이 30% 정도밖에 안 되고요. 오히려 단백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세 가지 효능이 생기는 거죠. 혈당이 덜 오르고 3대 영양소 균형이 좋아지고 포만감이 오래 가니까요. 콩 중에서도 항산화 물질이 가장 풍부하다고 알려진 게 검은 콩입니다. 검은색 콩 껍질에 물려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대표적인데요. 블루베리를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오르게 만든 주인공이 안토시아닌입니다.
블루베리보다는 검은콩 챙겨 먹는 게 좀 더 편하죠. 보관하기도 쉽고. 그 대신 뭐든 마찬가지겠지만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는 것만 안 하면 됩니다. 검은콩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몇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검은콩에 들어있는 칼륨이 말이죠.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긴 합니다. 그런데 콩팥이 안 좋은 분들한테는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칼륨이 몸속에 너무 많이 쌓이기 때문이라는데요. 건강하신 분들이라고 해도 검은콩을 매일 드시는 거라면 하루에 한 주먹 아니면 반 컵 이런 식으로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는 겁니다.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도 뼈 건강에 좋고 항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요. 사람 호르몬하고 성질이 비슷해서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호르몬 체계를 교란시킨다는 우려도 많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사자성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뭐든지 과하면 독이니까 차라리 살짝 모자란 듯 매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실 검은콩은 매일 먹기 정말 쉬운 게 장점이죠. 밥에 넣는 건 기본이고 검은 콩 자반 해두면 며칠이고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검은 콩을 갈아서 전 부칠 때 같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전 부칠 때 콩가루 넣는다고 콩가루 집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콩가루 덕분에 밀가루를 좀 덜 넣으면 혈당 상승 부담도 줄이니까 일석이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약 드실 때 한의사 선생님이 같이 먹지 말라고 주의를 당부하는 음식이 몇 가지 있죠. 거기 녹두도 포함이 되는데요. 녹두가 몸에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녹두가 너무 좋아서 약효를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한약 안 먹을 때는 녹두를 먹는 게 어쩌면 우리 몸에 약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녹두가 몸속에 염증을 줄여준다거나 활성산소를 없애서 치매랑 노화를 억제한다거나 혈액순환에 좋다는 얘기들이 많은데요. 여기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성분이 녹두에 들어있는 셀레늄입니다. 요 몇 년 전에 반짝 유행했던 건강식품 중에 브라질너트라고 있었죠? 그거 유행한 게 셀레늄 때문이거든요. 견과류 치고는 뭔가 좀 느끼하달까? 먹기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저도 브라질너트보다는 녹두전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전 부칠 때 기름을 쓰니까 건강에 안 좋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요. 가루로 만든 음식 먹을 때 제일 걱정되는 게 당뇨거든요. 가루라서 당 흡수가 빠르니까 그만큼 혈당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름 두른 프라이팬에 전을 부쳐 먹으면 지방 성분도 같이 먹게 되겠죠? 녹두에 들어있는 단백질도 같이 먹습니다. 그러면 혈당 올라가는 속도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검은 콩처럼 밥에 넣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해독작용에 좋은 시스테인이나 아르기닌 같은 성분이 녹두 껍질에 많거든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녹두를 갈거나 밥 지실 때 가급적이면 껍질 벗기지 말고 꼭 챙겨서 드시면 좋겠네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 간단한 질문을 드릴 건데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시는 분은 오늘 영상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하루에 한 번 이상 손발이 저릴 때가 있다. 2번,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건망증이 있는 것 같다. 3번, 갱년기 증상을 겪고 있다. 하나라도 해당되는 분들이 왜 이 영상을 보셔야 되냐면 여기 모두 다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하고요. 맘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구할 수 있는 음식, 심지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바로 두부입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건강하고 아주 특별하게 두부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건강한 동행TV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 같이 보시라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음식만 가지고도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화나 드라마 보면요, 감옥에서 나올 때 꼭 두부부터 먹인다, 그죠? 제가 감옥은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요. 예전에는 감옥에서 먹을 걸 제대로 안 챙겨줬대요. 그래서 영양도 부족하고 소화 기능도 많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두부를 줬다고 하네요. 그만큼 영양가도 많고 소화도 잘 된다는 건데요. 두부의 최대 장점이 바로 이 두 개입니다. 근데 단순히 영양가가 많다라고만 말하면요, 두부 입장에서 굉장히 서운해할 것 같아요. 내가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좋은 게 수십 가지인데. 그래서 오늘 제가 대신 설명을 좀 드리는데요. 우리가 두부를 정말 자주 챙겨 먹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혈관 건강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혈관 길이가 서울, 부산을 150번 정도 왕복할 만큼 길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혈관이 상하수도 배관 마냥 딱딱하질 않잖아요. 눌리기도 하고 구부러지기도 하고 탄력이 좋아야 되죠. 근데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혈관 안쪽 벽에 자꾸 이상한 게 달라붙어요. 그럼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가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됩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콜레스테롤 찌꺼기인데요. 혈관 벽에 딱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오면 그게 혈전이 되고요. 혈전이 혈관을 아예 딱 막아버리면 뇌졸중 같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부에는요, 혈관을 좀 더 깨끗하고 탱탱하게 도와줄 수 있는 성분이 많거든요. 우선 가장 대표적인 성분이 이소플라본이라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 성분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혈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라고 하네요. 참고로 혈관이 탱글탱글 탄력이 좋아야 피부에도 좋다고 합니다. 2012년 홍콩의 한 대학교에서 연구를 해봤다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을 꾸준히 섭취했더니 혈류가 68%나 좋아졌다는 겁니다. 우리 손발이 차갑거나 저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러니까 혈류가 줄어드는 것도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혈류가 거의 70% 좋아진다? 별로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지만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이게. 또 사포닌이라는 성분 이름 들어보셨죠? 이것도 두부에 들어있습니다. 혈관을 포함해서 우리 몸에 있는 염증을 줄여주는 게 바로 사포닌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두부는 무조건 반드시 기필코 언제나 꾸준히 챙겨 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두부를 좀 더 그럴싸하게 건강하게 챙겨 먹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이름은 건강 두부 야채찜이라고 지어봤습니다. 두부라는 게 결국은 소화 흡수가 잘 되게 콩을 가공한 제품이니까요. 콩이 가지고 있는 좋은 효과들은 두부에도 결국 똑같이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타민 A나 비타민 C처럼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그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야채랑 같이 드시면 정말 좋겠죠. 일단 건강두부 야채찜 준비물부터 말씀드리면요. 두부 반모, 무게로는 한 150g 정도 챙겨주세요. 그리고 양파 1개, 당근은 아주 조금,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 길이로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녹색 채소도 있어야 되니까 시금치도 약간 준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시금치랑 두부랑 같이 먹으면 결석이 생겨서 큰일 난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시금치를 생으로 한 번에 약 500g씩 매일 두부랑 같이 드시면 혹시라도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시금치 500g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소는 먹을 수도 있겠다, 그죠? 시금치 500g이 지금 보시는 이거보다 양이 많아요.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먹는 범위 안에서는요, 같이 드셔도 좀 넉넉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두부도 콩으로 만든 거니까 당연히 두부에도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겠죠?
바로 레시틴입니다. 레시틴은 콜레스테롤하고 지방 배출 효과도 있다고 하죠. 자, 그럼 이제 레시틴이 들어있는 두부를 으깨줍니다. 도구를 쓰셔도 되고 혹시 여러분들 뭐 때리고 싶은 사람 있으시면요, 주먹으로 때리고 이렇게 멱살 잡는 상상을 좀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시금치랑 당근은 일단 한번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잘게 다져줍니다. 그 다음은 양파인데요. 참고로 양파는 두부 야채찜을 담는 그릇이랑 틀로 쓸 거예요. 가로로 세 토막을 내신 다음에요, 윗부분 아랫부분은 겉에 두 겹만 두고 가운데를 비워주세요. 중간 부분, 여기는 겉껍질 두 개만 따로 빼서 동그란 틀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운데 요 양파 빼낸 부분들, 이것은 어떻게 하느냐, 역시 잘게 다져주는데요. 꼭 만두소 같은 느낌이 나시죠? 네. 이제 아까 으깨 놓은 두부에다가 다진 당근, 다진 시금치, 다진 양파, 거기에 간장을 딱 한 숟가락만 넣고 섞어주시면 거의 다 된 거예요. 이제 두부에 있는 레시틴이 지방하고 콜레스테롤 배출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치매 예방이죠. 이 신경 전달 물질이 잘 분비가 돼야 뇌 기능도 활성화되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신경 전달 물질을 잘 만들어내려면 재료가 있어야겠죠. 그 재료가 두부라는 겁니다. 정확히는 두부에 들어있는 레시틴이 그 재료가 된다는 거고요. 그럼 이제 두부랑 다진 야채 섞은 걸 양파 뚜껑이랑 동그란 테두리 안에 꾹꾹 채워주세요. 두부가 흘러나오니까 찜통 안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금 간은 미리 하지 마시고요. 드시기 직전에 살짝 이렇게 뿌려야 나트륨을 덜 먹거든요. 자, 그럼 이제 뚜껑을 덮고 불을 켭니다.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딱 5분만 쪄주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중앙치매센터에서 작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 중에서 치매 유병률이 10.33%라고 하네요. 세계적으로 아주 높다고 할 만큼은 아닌데요. 20년마다 2배씩 환자가 늘어날 거라는 연구 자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두부를 많이 먹는 중국이나 일본이 우리보다는 확실히 수치가 낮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두부를 좀 더 적극적으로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극적으로 두부를 드시면 좋은 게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일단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좋다고 하는데요. 갱년기가 꼭 여성분들한테만 오는 거 아닙니다. 아시죠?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남성 갱년기에도 두부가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두부가 불면증 개선 효과도 아주 좋거든요. 불면증 치료제로도 쓰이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두부에 들어있습니다. 또 식이섬유도 많고요. 눈 건강에도 좋고요. 요 네모난 두부 하나가 정말 엄청난 힘을 갖고 있는데요. 요리법도 정말 다양한 두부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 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